안녕하세요. 오스템 임플란트 박아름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만들어가는 OneClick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두 번의 프로그램과 하나로 프로그램의 통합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OneClick 전자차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종이 차트가 없어지기 때문에 차트를 찾고 정리하는 시간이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또 분실할 걱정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관하는 장소를 다른 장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스태프 선생님들, 원장 선생님들이 더 좋은 업무 환경에서 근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차트 입력과 동시에 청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진료 업무 자체의 효율성이 많이 높아지죠. 방사선 판독 소견서라든지 진료 의뢰서 같은 병원에서 필요한 서류도 즉시 작성하고 발급이 가능합니다. 원클릭은 치과 진료에 필요한 다양한 디지털 솔루션과 연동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원클릭을 이용해서 접수부터 수납까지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